치앙마이 하우스앤카 이경진입니다. 어제하고 오늘 사이에 치앙마이 땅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치앙마이에서는 우리나라 평으로 하는 것처럼 치앙마이에서는 그 딸랑와, 그 다음에 1라이, 1딸랑와, 뭐 1응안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평수 같은 그 태국 그 도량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땅을 구입하시던가 아니면 주택을 구입하실 때 보통 1라이, 1딸랑와, 뭐 아니면 60딸랑와, 뭐 10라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태국에서는 땅을 거래할 때 우리나라 평수를 계산하듯이 뭐 1라이에 얼마, 그 다음에 뭐 60딸랑와, 뭐 아니면 뭐 1응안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제 하고 요 며칠 사이에 이런 문의들이 좀 있으셔서 예전 자료를 지금 찾아봤는데 2008년 12월부터 한 몇 년 이렇게 연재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정보를 확인하시라고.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영어로 기본적으로 1스퀘어에 얼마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올려놨었습니다. 한 평이 1.818m고 그 다음에 1딸랑화가 2m, 2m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계산해서 올려드렸었거든요. 그래서 4 곱하기 8이면 일반적으로 콘도들이 보통 이렇게 스튜디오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4 곱하기 8m면 32평방미터고 32평방미터는 0.3025를 곱하면 9.68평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계산을 해서 올려놨었죠. 그리고 60딸랑화가 60딸랑화 곱하기 1.21 하면 72.6평 이런 식으로 저희가 했었고요. 이때 당시에 옛날 자료 보니까 또 느낌이 새로운데요. NIS 부근의 링로드 1, 지금은 뭐 땅값이 무지하게 많이 올랐죠. 1딸랑화에 12,000바트 10라이였으니까 4,800평 정도 됐었네요. 이때는 이거 팔려고 정말 노력했는데 아무도 믿어주는 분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는 뭐 나중에 한번 다시 얘기 드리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사기꾼들이 워낙 많아서 뭐 땅이니 집이니 막 이런 걸로 사기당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서 이때는 이걸 팔려고 애를 썼는데 2008년도니까 제가 2006년도 들어왔으니까 그때 하우스앤카가 2008년 4월호가 창간호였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아무도 믿어주는 분이 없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좋은 기회였는데, 그리고 좋은 식당이 있었는데 이 식당도 문을 닫았죠. 나름 참 잘 만들어 놓은 식당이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링로드 2로 나가면 굉장히 멀리 나가는 거였었거든요. 십성호의 깨우에 이지 인터넷이라고 있었는데 2층에 마사지샵도 있고 1층에 인터넷샵, 그 다음에 2층에 마사지샵. 한국분이 운영을 하셨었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참 괜찮다 싶었는데 좀 빠른 감이 있었습니다. 계속 잘 유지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이거를 지금 다시 바꿨습니다. 2020년 6월 5에 지금처럼 이렇게 실리게 됩니다. 다시 모양을 바꿨고요. 디자인을 조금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끔 바꿨습니다. 1라이가 1600달랑메터, 딸랑멧, 태국 사람들은 이렇게 발음하거든요. 그러면 1600 square meter고요. 400달랑와, 1라이는 400달랑화입니다. 그래서 400 square 와라고 쓰고요. 약 484평 정도가 됩니다. 보시면 1딸랑와는 2m, 2m가 1딸랑와, 그리고 한 평은 1.82m, 1.82m, 그리고 1평방미터는 1m, 1m 이렇게 되죠. 여기 보시면 1딸랑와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평, 그 다음이 평방미터입니다. 다시 또 이렇게 말씀드려도 헷갈리시는 분이 계셔서 다시 만들었는데 1딸랑와는 2m, 2m입니다. 그리고 1딸랑와라고 읽고 1 square 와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한 평은 1.82m, 1.82m입니다. 한 평은 0.828256 딸랑와고요. 평방미터로 하면 3.3 평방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1m, 1m가 1 square meter고요. 그리고 1 square meter는 0.3025평이고 0.25 딸랑화입니다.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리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평수를 계산하실 때는 아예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1달랑화를 평수로 계산할 때는 딸랑화 곱하기 1.21, 그러니까 60달랑화라고 하면 60 곱하기 1.21 하면 72.6평이 됩니다. 이걸 평방미터로 할 때는 4를 곱하면 240평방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평수를 딸랑화로 바꿀 때는 평수 곱하기 0.8256, 그러면 예를 들어서 60평이다. 그러면 60 곱하기 0.8256 하면 49.54 딸랑화가 됩니다. 평방미터로 바꿀 때는 60 곱하기 3.3058 하면 198.35 평방미터가 되고요. 평방미터를 평수로 바꿀 때는 평방미터 곱하기 0.3025 하면 됩니다. 60평방미터는 60 곱하기 0.3025 하면 18.15평이 되고요. 60평방미터 곱하기 0.25 하면 15달랑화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달랑화는 4평방미터고요. 1.21평이 됩니다. 1응아는 100달랑화고 100평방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121평이 되고요. 1라이는 400달랑화가 되고 4응안 484평이 됩니다. 태국어 발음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1 ตารางเมตร 1 ตารางเมตร 1 ตารางเมตร 1 ตารางเมตร 1 ตารางวา 1 ตารางวา 1 ตารางวา 1 ตารางวา 1 งาน 1 งาน 1 งาน 1 งาน 1 ไร่ หนึ่งไร่ หนึ่งไร่ หนึ่งไร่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라이가 1600달랑미터, 그리고 400딸랑와가 되고 484평이 됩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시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laughs>